자, 오늘은 <laughs> 밸런스 게임을 하는 날. 밸런스 게임 내가 꼭 해보고 싶었던 밸런스 게임. 밸런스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질문을 두 가지를 할 거야.
네.
그러면 두 가지 중에 꼭 한 가지를 골라야 되는 거야.
아, 이거 그 밸런스 붕괴 게임 그거네.
붕괴 게임이야?
모르겠어.
밸런스 게임 아닌가?
모르겠어, 사실 모르겠어. 벨붕 게임 뭐 이렇게 그거 아닌가?
멘탈이 붕괴된다 이런 뜻 아닐까?
음, 맞아, 맞아.
그렇기 때문에 음, 자, 첫 번째 질문.
음.
<laughs> 한 달 동안 뽀뽀 금지랑 한 달 동안 손잡기 금지.
하나 골라야 돼?
<laughs> 어. 하나를 꼭 골라야 됩니다.
같이 말하는 거야?
아니, 주님, 내가 질문자니까 주님만 하는 거야.
아, 진짜? 한 달 동안 뽀뽀 금지, 한 달 동안 손잡기 금지.
어.
한 달 동안?
어.
한 달 동안 맨날 보는 가정이야?
당연하지. 그런, 그런 가정, 그런 가정을 따지면 안 돼요. 예?
하나 골라요?
네.
아, 둘 다 하기 싫은데?
뭐?
아, 그러니까 둘 다 고르기 싫다고.
아.
둘 다 엄청 좋아하지. 응? 나 그러면 손잡기.
손잡기 금지?
어,
한 달 동안 뽀뽀만?
어, 어, 잘 뽀뽀하는 게 낫지 않아?
손잡는 거 절대 안 돼.
맞지?
알겠어?
손잡고 가다가, 아니, 손, 손 안 잡고 가다가 뽀뽀하면 커플인지 다 알 거 아니야.
그래? 뭐 일리 있는 말이네요. 그러고 대머리 정민이 대 털복숭이 정민이. <laughs> 대머리 정민이 대 털복숭이 정민이.
다 골라야 돼요?
예! 입니다.
대머리의 기준이 뭐야? 그러니까, 완전 스킨 그냥 깨끗한 피부 같은?
대, 그냥 다 없어. 어. 어, 다 없어 그냥. 아주 맨들맨들하지?
그럼 털복숭이는 어떤 털복숭이인데?
아주, 아, 완전 폭탄, 폭탄.
머리에만 털복숭이 아니, 몸, 몸무게 털복숭이. 어?
<laughs> 그냥 다 털, 털이 많다 이 말입니다. 아, 지금 빨리 빨리 삼 초, 삼 초, 삼 초 지나면 그때 탈락이야.
나, 난 대머리, 대머리 정민.
대머리, 오케이.
어, 대머리 정민.
대머리.
상상만 웃기네. 대머리,
아, 머리만 상상하세요.
머리만 상상했어요.
<laughs> 어, 안 돼.
딴 데 상상 안 했어요.
안 돼.
안 했어요.
겨털? <clears throat> 세 번째 질문. 다섯 살 정민이, 다섯 명 정민이.
다섯 명 정민이.
어? 왜?
다섯 살 정민이 안 돼.
왜? 다섯 명 정민이 감당 가능합니까?
나 감당 가능해.
감당 가능?
어, 가능해.
왜?
한 명, 한 명 뭐 여유로워.
어떻게?
다섯 명 정도는 뭐 하면 하지.
진짜 다섯 명 할 수 있어.
일주일에 정민이 원 만나고.
어, 일주일 동안 정민이 형은 그럼 일주일 원 삐직 한 번에 다섯 명 다 만나줄게. 아니, 한 명은 무조건 삐질 거야, 정민이라면.
뭡니까? 네 번째인가?
응.
음, 연애 초반 여자친구, 지금 현재 일 년 여자친구.
근데 다 좋은데?
못 골라? 하나만 골라야 돼.
진짜 다 좋은데?
하나만 골라야 돼.
연애 초반에는 좀 약간 부끄러움 많았고, 그, 어? 약간 애기 애기였어. 요즘 약간 어른 이정민?
너?
어?
지금도 나.
지금도 부끄러움 많이 타지.
그치.
응.
변한 게 없어요, 저희는. 그러면 삼십오 킬로그램 완전 마른 정민이, 구십 킬로그램 뚱뚱한 정민이.
응? 응. 응. 어, 이거는 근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? 왜 중간 없어?
<laughs> 원래 중간이 없는 게 밸런스 게임입니다.
와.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내가 돌봐줄게.
왜? <laughs> 어떻게?
구십 킬로그램 솔직히 건강한 거잖아. 맞지?
어.
먹을 거 잘 먹고 있을 건강할 거 아니야, 진짜.
어, 어.
그러니까 삼십오 킬로그램 좀 아플 것 같아, 뭔가. 맞지? 건강에 별로 안 좋을 것 같아. 딱 생각해봐.
뚱뚱한 정민이는 싫어?
그건 아닌데, 뚱뚱한 정민이 좋은데, 생각해봐. 삼십오 킬로그램, 구십 킬로그램 누가 더 건강해 보여?
구십 킬로그램.
삼십오 킬로그램 이정민 불쌍하게 삼십오 킬로그램 사이에서 내가 살 찌울게.
살 찌운다고? 그러면 어, 이거 몇 문제? 몇, 몇 번째 문제야?
지금 여섯 번째.
여섯 번째야?
응, 여섯 번째.
확실해?
어.
여섯 번째 문제. 발가락 냄새가 벌벌 나는 정민이. <laughs> 겨드랑이 냄새가 벌벌 나는 정민이. <laughs>
발가락에서 이정민.
왜? Why?
발가락 그래서 멀리 있잖아.
멀리? 어, 오케이. 겨드랑이.
겨드랑이 냄새 안 나, 그리고.
알겠어.
여러분, 근데 정민 가지해야 되는 가지를 안 하고 있었어요.
말하지 마!
그 노트북 여기 있는데 가지 안.
말하지 백만 원 혼자 펑펑 쓰고 놀기. 만 원으로 정민이랑 알콩달콩.
만 원으로 정민이랑 알콩달콩 놀기.
왜죠?
어? 백만 원 혼자 퍼벌쓰면 뭐하자?
백만 원인데? 어, 너 완전 살 수 있어. 만 원이면은 오빠,
아니야, 내 옷만 사면 안 되지.
오빠 만, 만 원이면은 삼각김밥 아홉 개밖에 못 먹어. 하루 종일.
아홉 개면 나쁘지 않은데? 아니, 두 개씩 해서 음료수 하나씩 먹자. 컵라면 하나씩 해가지고. 그러고 떠들고 너무 아! 아니, 백만 원 내가 쓰, 펑펑 혼자 쓰기잖아. 미니 옷도 사줄게. 사줄게.
혼자 놀아야 돼.
그러니까 혼자 노니까 혼자 사올게.
아우 진짜. 그, 이 밸런스 게임에 적합한 사람이네 이거.
<clears throat> 다 좋은데 삼 개월에 한 번 씻는 정민이.
응. 응.
<laughs> 근데 <laughs> 대 매일매일 너 때리고 진짜 괴롭히고 화내는데 맨날 씻는 정민이. <laughs>
아니, 이 정도 평소에 잘 안 씻는데.
아니 이거는
오늘 머리 감았어, 안 감았어?
안 감았는데 오늘 솔직히 안 냄새 나? 냄새 안 나잖아.
봐봐, 봐봐.
아,
아, 냄새는 안 나. 근데 오늘 감았어, 안 감았어?
<clears throat> 안 감았어. 아 진짜.
그럼 나는 매일 나 괴롭히는데 매일 씻는 이정민 할게.
그래?
응.
맨날 괴롭혀. 너 뭐만 해도 때리고 뭐만 해도 화내.
엄마 화까지 내?
어. 화내는 거 싫어?
아니, 뭐 좀 무서운데?
화내는 거 싫냐고. 일상생활 불가능한 집착 대 아예 무관심.
응. 아, 이거 좀 너무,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, 진짜?
<laughs> 깔깔깔깔.
집착, 무관심. 집착, 무관심.
응.
집착, 무관심?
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해.
집착이 어느 정도 집착이야?
일상생활 불가능한 집착.
그냥 막, 막 동네 혼자 막 편의점 못 가고?
어, 당연하지.
무조건 같이 가야 되고?
어, 당연하지.
어, 그거 나쁘지 않은데, 그러면?
<laughs> 무관심은?
무관심은, 막 내가 야, 앞에 편의점 다녀올게 이래도 대답도 안 해주고 갔다 왔는지 갔다 온지 모르고 그렇고 왜 사귀는 거냐?
<laughs> 왜 사귀는 거냐? 그러면 준이는?
일 번, 일 번, 어.
심한 집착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열한 번째 문제. 남사친이랑 남사친이랑
응?
<laughs> 남사친이랑 낮에 단 둘이 술 마시는 정민이 대 남사친이랑 밤에 단 둘이 커피 마시는 정민이. <laughs>
이 번.
어? 생각보다 쉽게 정하네요.
이거, 이거 쉽지? 술이라는 거는, 술이라는 건 좀 그치.
음. <laughs> 뭐가 그치야.
그치. 에이, 낮술을 먹으면 진짜 부모님도 못 알아뵌단 말이지. 안 돼. 낮술은 자기가 취한지도 모르는데 그건 안 되지.
알겠어. 그러면 밤에 커피 마시기.
밤에 커피? 그치. 커피 마시기.
오케이. 그 다음에 여자친구 집에 다른 남자 속옷. <laughs> 다른 남자 집에 여자친구 속옷.
아, 이거는, 이거는, 봐봐, 니, 너 집에 나, 나 다른 남자가 속옷이 있는 것도 이상한데 민이가 다른 남자 속옷, 속옷을 두 개 챙기고 다니는 것도 아닌 거 같지? 그래도 일 번.
일 번?
응.
왜?
이 번은 이 번보다는 일 번을 믿는 게 낫지 않을까? 다른 남자가 잘못 팬티를 두 개 챙겨왔는데 하나를 놔두고 왔다 생각이 났지. 맞지?
음, 음.
좀 특이한 사람이.
마인드 컨트롤, 마인드 컨트롤.
괜찮아.
<laughs> 특이한 사람이래.
괜찮아.
자, 열세 번째 문제. 어, 저, 어, 어, 진짜. 열세 번째 문제.
콧구멍 짱크네 나.
열세 번째 문제. 우리 엄마랑 단 둘이,
응.
우리 엄마랑 단 둘이 쇼핑 가기.
응.
대 우리 아빠랑 단 둘이 사우나 가기. <laughs>
민이 어머니랑 쇼핑 가기. <laughs>
왜?
민이 어머니 쇼- 민이 어머니 그래도 나 많이 봤잖아 그래도.
맞아. 우리 아빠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.
한 번도 본 적 없고 사우나에 일단 다 탈의를 한다는 그, 어? 갑자기 초면에 탈의해가지고.
그래서 우리 아빠가 싫은 거야?
아니 그건 아니지. 아, 나 사우나 갈 수 있어. 샤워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냥 물로 그냥 다, 다
응. 어, 아직 너가 군대를 몇 개월이지?
지금 거의 육 개월 됐지?
거의?
육 개월째지?
육 개월째인가?
응.
그러면 정민이 없이 일 년 대 군대 재입대.
어, 재입대할게.
어? 오늘 되게 빠르다?
근데 재입, 근데 그, 그걸 말하죠. 재입대 하면 너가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그치, 있는 거지.
아이, 그럼? 재입대지, 그냥. 그치, 재입대지. 근데 정민이 없는 일 년이면 정민이 어디 갔는데?
어? 그냥 우리가 만나기 전이나 아니면은 그냥 그거지.
아,
나의 존재가 이제 내, 내 아, 나의 존재는 아는데 일
음, 그, 그러면 무조건 두 번째지. 존재하는데 모르는 거 모른 채 했다는 거잖아.
오케이. 마지막 질문인데 만약에 우리가 완전 완전 늙어서
음,
나 먼저 죽기?
음.
상대방이 먼저 죽기.
민이 먼저.
내 먼저?
어.
왜?
그래도 죽는 거 약간 죽는다는 단어 좀 그런데 근데 먼저 가는 거 보고 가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?
왜?
내가 먼저 가면 너 언제 갈지 모르고 너 가는 거 못 보고 가는 거잖아. 일 번! 일 번이 맞는 것 같아. 일 번이 맞는 것 같아.
<laughs> 이로써 밸런스 게임 끝이 났습니다. 나의 소원을 들어준 우리 성준씨. 성준씨.
왜 얼굴이 빨개지시죠?
저 부끄럽네.
맴맴맴매.
카메라 대고 말을 하는 게. 나 사실 카메라 보고 거의 말 안 했어. 미니 보고 말했어.
맞아. 주인은 어색... <laughs> 주인은 어색하기 때문에. <laughs> 아, 근데 내 얼굴이 조금 그래서 아마 편집을 해도 우리만 보거나 어, 어.
오, 오,
아니 근데 우리만 봐도 유튜브에 올리긴 할 거야. 링크를 내가 오빠한테 주거나 그러면. 알겠지? 이건 너무 수고했어요?
어때요?
음. <laughs> 끄고 와.
예, 많이 알겠습니다.